마틴 루터는 종교개혁을 추진하면서 수많은 위험과 박해에 직면할 때마다 탁자의 손바닥으로 그는 살아계시다, 그는 살아계시다 늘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교황 편이었고 모든 상황에 자기에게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었지만 그는 자기 힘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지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께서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시다 믿고 고백하는 것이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혼자 힘으로 살라고 합니다. 유혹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이겨야 합니다. 어떻게 해요? 세상을 이기신 예수를 믿고 의지할 때 세상을 당당히 이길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권세로 세상을 이길 소수의 그리스도인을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당당한 삶으로 세상을 이기는 승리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